비철금속 A주 업종 대표주들 살펴봅니다. 인민은행의 유동성 회수와 대형 우량주 급락 등으로 중국 증시 분위기가 가라앉고 있지만 비철금속 섹터는 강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국제 원자재 가격 상승과 중국과 글로벌 경제 회복, 중미 관계 갈등 지속 등의 요인으로 원자의 슈퍼사이클이 시작됐다는 전망이 이어진 결과로 풀이됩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발발 이후 원자재 가격 상승세가 주춤했던 터라 해당 섹터의 우량주 가격들이 저평가되어 있다는 점도 투자자들을 자극하고 있는데요. 중국 투자정보 전문 매체 쇠추가 중국 기관 투자자들과 개인 투자자 모두가 눈독을 들이는 비철금속 섹터의 유망 상장사들을 소개했습니다. 먼저 리튬 분야에서는 생산 규모와 기업 경쟁력 모두 글로벌 선두인 강봉 리튬과 부채 위기를 겪었지만 리튬 가격 상승으로 리스크를 점차 해소하며 전기차 수혜주로 부상 중인 천재 리튬을 꼽았습니다. 코발트 분야에서는 중국 코발트 분야 대표 최고 우량주인 저장화유 코발트가 있는데요. 구리 분야로는 중국 구리 생산량 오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자금광업과 구리 가격 상승 수혜를 받고 있는 서부광업, 중국 최대 구리 가공품 생산기업이자 보유광산 구리 매장량이 약 구백십오만 톤에 달하는 강서동업이 있습니다. 주석 분야에서는 주석 가격 상승 수혜를 입고 있는 보러 화신에너지를, 텅스텐에서는 텅스텐 원자재 중 가격 탄력성 최대로 꼽히는 하문 텅스텐을 추천했습니다. 희토 분야에서는 전체 희토류 자원량의 약 이십 퍼센트를 보유하며 향후 삼에서 오 년 그린란드 희토광산 개발이 기대되는 성화자원과 희토 원료와 자성재료 합금 생산 능력 세계 일 위인 북방희토, 보유광산의 경희토 매장량이 십사만 톤인 오강희토와 중희토 우량기업 광성 비철금속을 꼽았습니다. 니켈에서는 인도네시아 니켈 광산을 채굴하는 성둔관업을, 알루미늄 분야에서는 전해 알루미늄과 원자재 중 가격 탄력성이 가장 큰 품목인 운남 알루미늄과 전해 알루미늄 생산량 백칠십일만 톤이 예상되는 신화석탄 발전이 유망주에 올랐습니다. 비철금속 A주 업종 대표주들 살펴봤습니다.
본 기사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며 투자를 권유하거나 주식 거래를 유도하지 않습니다.